성령이여 오셔서 충만케 하소서. 갈급한 내 영혼을 채워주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큰 은혜를 부으소서. 성령이여 지금 이곳에 역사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거룩한 성령의 불길로 헛된 마음 모두 태워 날 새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지금 이곳에 오셔서 나의 영혼 자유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셔서 정결케 하소서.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어 주님 그 뜻 이루어 주옵소서. 성령이여 지금 이곳에 역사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거룩한 성령의 불길로 헛된 마음 모두 태워 날 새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지금 이곳에 오셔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임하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넘쳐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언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성경을 통독, 통독하시다 보면 그 예언서의 말씀에 계속 반복되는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선지자, 선지자들을 또 예언자들을 보내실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보내시기보다 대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택하셔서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메시지가 때로는 위로가 되고 또 은혜가 되는 메시지도, 메시지들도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메시지를 보면 경고하시고 또 심판을 예고하시는 그런 메시지로 담겨 있는 것이 대부분이죠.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뭐 그 얘기가 그 얘기지라고 실은 우리가 귀를 닫고 마음의 문을 닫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부지런히 끊임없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을 그대로 지켜볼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가슴을 치며 눈물로 기도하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돌이키려고 애를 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백성이 돌아오질 않는 겁니다. 오죽하시면 이제 내가 지쳤다. 내가 혼내주려고 하다가 뜻을 돌이키고 혼내주려고 하다가 뜻을 돌이켰는데 그것조차도 내가 지쳐버렸다라고 하시면서 심판을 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보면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세와 사무엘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인도할 때 앞에 세웠던 지도자입니다. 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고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놈 하고 혼내시려고 할 때마다 모세가 나가서 어떻게 했어요? 중재했어요. 중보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멸망시키시면, 이렇게 여기서 죽이시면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다고 이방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때는요, 적어도 이 백성들이요, 하나님께서 좀 진노하시고 혼내시면 그때 곧바로 돌아왔어요. 싹싹 빌잖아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죄가 많습니다. 이게 다 우리의 죄입니다. 라고 돌아왔는데 이제는 백성들이요, 돌아오지도 않는 겁니다. 죄라는 사실을 깨닫지도 못하는 것이죠. 사무엘이 활동했던 시대는 어떤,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던 시대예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증거되는 그런 위대한 선지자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사무엘이 기도해도 그 앞에서 중보해도 돌아오지 않던 시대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돌이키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십시다. 모세가 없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불평한 것이 아닙니다. 사무엘과 같은 위대한 인물이 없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죄를 지었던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바울도 때로는 교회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라고 불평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글은 그럴듯하게 쓰는데 아니 직접 만나보니까 뭐 용모가 형편도 없고 설교는 왜 저러면 왜 저 모양이냐라고 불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한 명이 배신을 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어떤 면에서 보면 그렇게 성공적인 목회를 하신 분은 아닙니다. 여러분, 리더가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던 것입니까? 아니지 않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의 상황으로 바꿔본다면 담임 목사가 모세예요. 예, 괜찮죠? 예, 담임 목사가 바울이에요. 담임 목사가 심지어 예수님이시라고 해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리더의 책임이 큽니다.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죄악이 들어왔고 또 그 죄의 결과를 우리가 또 열매를 우리가 맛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한 사람의 중요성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책임을 그 사람에게 전가할 수 없는 거예요. 각자 백성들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이제는 내가 뜻을 돌이키지 않겠다. 오늘 제목에 보니까 확정된 심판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 경고하셨음에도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젠 더 이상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죽을 자는 죽음으로, 칼을 받을 자는 칼로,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가라. 그렇게 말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매정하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야박하실 수 있습니까? 아니요, 이것이 한 번이 아니었잖아요. 끊임없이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씀하셨음에도 돌아오지 않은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어디로 나아가야 합니까? 그들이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몰라서 묻고 있는 것입니까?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이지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던 자신들의 그 삶의 현실이, 죄의 현장이 어떠한 지경에 있는지를 그들은 볼 수 있는 눈이 없었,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네 가지 벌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죠. 죽이는 칼, 찢는 개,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 땅의 짐승으로 멸망당할 것이다. 여러분, 시신조차도 수습할 수 없는 처참한 말로를 맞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지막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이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악들이 왜 계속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왕 또한 이렇게 죄악을 짓고 있는 백성들을 돌이키도록 그 왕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문학, 므낫세는요 참 못된 왕이었어요. 어, 열왕기 하의 말씀과 또한 말씀들을 비교해 보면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므낫세가 열두 살의 왕이 됐는데 무려 오십오 년간 왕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재위했던 왕입니다. 그런데 악행이요 이만저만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는 그래도 좋은 왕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실수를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정했던 왕 중에 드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므낫세는요, 아버지를 닮지 않았어요. 므낫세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성경은 반복해서 기록합니다. 히스기야가요, 헐어버렸던 산당들, 이방의 신상들, 이런 것들을 다시 세웠습니다. 아니, 악한 것들을 무너뜨리고 깨끗게 했는데 이 악한 일들을 다시 세우고 있는 아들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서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하늘의 일월성시를 경배했습니다. 그리고요, 그러한 악행을 성전 안에서 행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한 성전에 이 우방의 우상과 이방의 신상들을 세워놓고 그리고 그것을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했고 점치는 사술을 행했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들을 깨끗이 쳐 죽였어야만 했던 왕이 여러분 점치는 사람들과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을 신임했다고 한다면 그가 어떠한 인물이었는지 충분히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했는데 이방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그 이방 사람들조차 행하지 않던 악보다 더 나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전해주고 있지요. 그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했던 왕의 죄는 얼마나 컸습니까? 말씀하시기를 그릇을 씻어 엎, 덮, 엎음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 것이다. 깨끗이 씻어서 확 엎어버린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열왕기 하의 말씀에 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네가 나를 버렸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내게서 물러갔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뜻을 돌이키는 것에 지쳤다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치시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 그렇지 않으신 분이신 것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뜻을 돌이키는 것이 지쳤다라고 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그동안 수없이 이 녀석들 내가 혼내줘야지 라고 하는 이 심판을 거두고 거두고 거두셨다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메시지와 경고의, 경고의 말씀 앞에 돌이키지 않았던 것이 결국 이 화를 당하게 되는 이유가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악인조차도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우리는 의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라, 왜 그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길은 과연 어떠합니까? 생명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멸망의 길, 넓은 길로 가면서 우리는 그 길이 어떠한 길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하실 때 길 대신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를 감화 감동시키셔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들려지고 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영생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서도 말씀하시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듣는 이야기들이요, 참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도대체요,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쩌다가 이 시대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그리스도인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던 것, 그 이유 때문은 아닌지 우리들의 스스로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반성해 봐야 할 것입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혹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아직도 숨어있는 죄가 있다면 회개합시다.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결단이 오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과부조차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로의 말씀에 보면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아라. 만일 그들을 너희가 해롭게 하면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듣고 노를 발할 것이다. 맹렬할 것이다. 그래서 과부를 해롭게 하는 자를 쳐 죽이겠다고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과부가 많아진다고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많아집니까? 바다의 모래보다 더 많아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다보다, 바다의 모래보다 더 많아지는 복을 받았던 백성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복이 아니라 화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로의 말씀에 보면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이지 않습니까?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복이 여러분 화로 바뀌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준, 준행했기 때문에 이러한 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떠합니까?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이 약속의 말씀, 또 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는 말씀을 과연 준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그 죄악 가운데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내 멋대로 내 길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비춰보시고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야 할 부분이 있다면 우리 무릎으로 나아가십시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빼앗기지 말고 약속하신 복의, 복이 화로 변하는 그 불행을 경험하지 마시고 그 약속이 성취되는 은혜를 모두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음으로 간구하십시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복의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예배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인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나와 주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부르짖음과 간구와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황과 문제 가운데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슬퍼하지 말게 하시고 눈물이 변하여 기쁨의 찬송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는 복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고 부르짖는 모든 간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되 우리의 생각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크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때로 삶에 문제가 있고 막힘이 있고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참 소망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복된 기회가 되게 하시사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마침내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병든 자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만지사 치유하여 주옵소서. 병상에서 홀로 두지 마시고 여호와의 라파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간섭하시고 치료의 효과가 뛰어나게 하시며 또한 감당하는 가족들 지치지 않도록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필요한 형편 허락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에게는 영육혼 가운데 강건함을 칠배나 더하여 주셔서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혹 믿음이 흔들리는 자 있다면 온전한 믿음 주셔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되어진 일들과 관계와 만남 속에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인도하심만 따라 살아감으로 복과 평강을 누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속한 모든 권속들 가정가정 지켜주시고 허락하신 자녀들, 흩어져 있는 자녀들의 가정, 고국의 가족들 또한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어린 소자에 이르기까지 머리털 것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복된 주일입니다. 주의 백성들이 주의 전에 달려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예배하신 흡족한 은혜와 성령의 기름을 풍성히 부어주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많은 섬김의 손길들, 발걸음들 주의 전을 들고 나갈 때 기쁨과 감사함의 섬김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은혜로 복으로 평강으로 채워주옵소서.
마흔두 명의 선교단원이 파나마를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하나님, 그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먼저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저들의 입술과 손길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더 풍성히 전달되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선교의 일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김지한 선교사님, 또 그레이스 선교사님에게 또 지혜와 능력과 힘을 주시고 또 이 팀들을 잘 이끌고 인도할 수 있도록 감당할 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구속의 은혜와 지켜 보호해 주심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와 엎드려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기로 결단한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주신 가정과 허락하신 기업과 삶의 터전과 모든 상황 가운데 늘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